사탕 줄까요? 네 해야지.
네.
다시 사탕 줄까요? 안 돼, 안 돼. 사탕 줄까요? 사탕 줄까요? 자, 줄까요? 대답. 대답해야지.
나,
시작. 사탕 줄까요?
응.
아니, 네. 네 해라고. 다시 한다. 사탕 줄까요? 사탕 줄까요? 사탕 줄까요? 어!
네.
와, 사탕 다시 한번 먹고 싶어요? 네 해야지.
네.
어? <laughs> 다시 할까? 시작.
네.
사탕 먹고 싶어요? 안 돼! 사탕 먹고 싶어요? 사탕 먹고 싶어요?
네.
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됐다. 다시 주세요. 사탕 먹고 싶어요? 주세요.
주세요?
아니면 사탕 먹고 싶어요?
응.
안 돼. 사탕 먹고 싶어요?
응.
안 돼.
응.
사탕 먹고 싶어요?
네.
네. <laughs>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
응.
맛있게 먹어요.